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밤 열 시가 막 넘었습니다. 오늘 저도 이제 일과를 막 마치고 하늘을 보니까 이와 같이 상현달이 열심히 커져가고 있네요. 뿐만 아니라 동쪽에는 이렇게 예, 오리온 자리가 일곱 개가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아름다운 별자리들이 오늘도 변함없이 하늘에 빛나고 있네요. 예, 삼성이죠. 예, 삼성이 빛나고 있고, 그 네 개의 좌우 위아래 네 개, 일곱 개 전체가 이렇게 삼성 오리온 자리입니다. 예, 춥고 하늘이 맑으니까 더 많은 별들이 빛나고 있어요. 육안으로도 잘 보이네요. 저도 이렇게 지금 하루를 잘 마치고 잠깐 하늘을 바라봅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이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강에서 만난 우리 모든 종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에 큰 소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별들이 삼라만상이 오늘도 변함없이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밤하늘을 수놓고 있네요. 해피 마라나타.